팔월 팔일자 뉴스 소식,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새로운 억만장자 소식입니다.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이 드디어 뉴욕을 제치고 세계에서 억만장자가 가장 많은 도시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샌프란시스코 베이에는 여든두 명의 억만장자가 살고 있는데요. 불과 일 년 전보다 이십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반면 뉴욕은 예순여섯 명으로 증가 속도가 더딘 편이었습니다. 그 배경에는 바로 에이아이 열풍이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 앤스로픽, 퍼플렉시티 같은 에이아이 스타트업들이 사상 최대 규모 투자를 유치하면서 기업 가치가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앤스로픽의 공동 창업자 다리오 아모데이, 스케일 에이아이의 루시 거와 알렉산더 왕, 퍼플렉시티의 아라빈드 스리니바스 전 오픈에이아이 과학자 일리야 수츠케버 등 많은 인물이 십억 달러 이상 자산가 반열에 올랐습니다. 특히 스케일 에이아이 창업자 알렉산더 왕은 무려 삼십육억 달러, 우리 돈 약 오조 원에 달하는 자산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지난해 오픈 에이아이를 떠난 미라 무라티 전 기술 책임자는 새 회사를 세운 지 불과 다섯 개월 만에 기업 가치 백이십억 달러를 만들어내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부는 금융이나 부동산이 아닌 최첨단 기술과 에이아이 산업에서 나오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덕분에 사무실 임대 시장까지 살아나고 있고 지금은 샌프란시스코가 에이아이 억만장자 공장이라는 별명까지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가 어디까지 새로운 부를 만들어낼지 주목됩니다.